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이 부온마투옷에서도 저를 따라다니는 비를 어쩔 수 없네요. 아, 요번 주에 컨텐츠만 찍으러 나오면 비가 내리고 찍으러 나오면 비가 내리고, 그래서 마상을 입었어요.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찾아놓은 이 부온마투옷 시내 곳곳에 있는 볼거리 가볼거리들 지나가면서 보고 가려고 여기저기 찾아놨던데 한번 쭉 같이 가보시자고요. 그럼 같이 가실게요. 같이 가시죠. 고고싱! 광. 모룡이에요. 아, 처음으로 갈 곳은, 아, 배고파요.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이 나짱에서도 한국 음식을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이 부온마투옷에서도 아직까지 한국 음식을 먹은 적이 없어서 한 삼 주 정도 한식을 못 먹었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베트남 분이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김치 비비큐라고 지나가면서 자주 봤는데 살짝 느낌은 베트남 틱하지만 여기 가서 점심 찌개 한 그릇 먹으려고요. 진짜 지금, 지금 ăn cơm được không? 아.
Mấy người à?
모든 분위기 딱 한국 느낌의 여기 이름은 김치 비비큐. 오, 고, 고기들 전체적으로 가격 저렴하네요. 우삼겹 뭐 십일만 동, 삼겹살도 구만 구천 동, 야, 막창 십일만 동 요런 거 괜찮다. 고기도 괜찮은데. 하지만 베트남 다른 고깃집보다는 살짝 가격은 나가지만 여기는 한국 식당. 저는 오랜만에 찌개 먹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있다. 오, 김치찌개 팔만 구천 동 괜찮네. 요거 하나 먹읍시다. 에마? 이거 깐 김치.
Dạ, nhá.
응.
Mình có gọi nước gì không ạ?
Nước, nước sôi, nước sôi.
Dạ rồi.
기다려보죠. 어떤 맛인지. Cảm ơn, cảm ơn. Thank you. 기본 세팅인가 보다. 김치찌개 시켰는데도 이 쌈장하고 찍어 먹을 걸 주는 클래스. 베트남 식당은 보통 이 물티슈, 물티슈를 쓰면은 돈을 받거든요. 여기는 돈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네. 일단 저는 안 쓸 거기 때문에 패스. 반찬. 오, 여기도 반찬 잘 나온다. 어떤 어더이 잠도 저기 응어이 한국.
Dạ không, người Việt nhưng mà nhưng mà có mười năm kinh nghiệm làm việc với người Hàn Quốc.
아, người Việt. 아, 아, 어, 여기 사장님이 한국분이 아니라 베트남 사람이에요. 베트남 사람인데 이제 한국에서 일을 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밑반찬 주는 문화도 제대로 이렇게 알고 있네요. 반찬 잘 나온다. 오? 그러면 맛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국에서 한국 입맛을 조금 배우고 왔다면요? 아, 까만. 야, 까만. 오, 나왔습니다. 냄새 그럴듯한데요. 요거 한국에서 일하다 오신 분 느낌 나는데? 살짝 일단 맛부터. 음, 살짝 싱겁다. 살짝 싱거워. 그래도 그 김치찌개 특유의 그 맛있는 맛은 살아있어요. 어, 싱거워도 맛있다. 오랜만에 먹는 한국 음식이라서. 아우, 좋아. 오, 잘 먹겠습니다. 근데 밥이 좀 작다. 그래도 밥이야 더 시키면 되는 거지. 음, 맛있어. 다낭이나 나트랑에 있을 때는 이런 한국 음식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이 한국 음식에 그리움을 별로 몰랐는데 이렇게 소도시 오니까 이런 한국 음식의 그리움이 와, 절로 샘솟네. 고구마 튀김 같다. 잡채도. 음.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어, 너무 좋아. 이 칼칼함이 아래에 다 몰려 있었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클리어. 음. 음. 물도 공짜인가 봐요. 팔만 구천 동. 오케이, 아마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이 한국 돈 오천 원에 이렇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고, 김치 비비큐. 아, 만족하는 한 끼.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이 다음으로 갈 곳은 쓱 이 안에만 보여주는 것보다 저의 힐링을 위해서라지만 음료 한 잔 해야죠. 음료 한 잔 하러 가겠습니다. 음료 한 잔 하러 가는데 여기도 좀 신기한 곳이에요. 찾아보다 발견한 곳인데 걸어서가 아니라 여기는 오토바이 잡아 타고 가야 됩니다. 그럼 일단 이동해 보시죠. 이동해 볼게요. 가시죠.
제가 온 곳은 여기 지우퐁 요 카페고요. 이 카페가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좀 골목길에 이렇게 만들어진 카페. 어, 뭔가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 보기에도 되게 커피숍 분위기 되게 로컬스럽고 좀 구석으로 와야지 오는 데이기 때문에 이른 시간에 사람이 많이 없긴 합니다. 진짜. 안 저기 쌤 컴? 안쪽을 구경해도 되나요? 아, 안에를 구경하고 나와서 음료 마시겠습니다. <laughs> Cảm ơn. Thank you. <laughs> 지금 여기가 커피숍이기도 하지만 여기가 원래는 안쪽이 카카오 농장이라 그래요. 농장. 그래서 카카오 열매가 직접 여기 안에 열려서 매달려 있는 거를 볼 수 있다 그럽니다. 저도 이거 신기해가지고 한번 꼭 와보려고 여러 번 도전했다가 매번 비와서 못 왔죠. <laughs> 오늘 이렇게 한번 카카오 열매도 한번 보러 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카카오 농장이에요. 들어가 보시죠. 와, 여기도 베트남 분들 이렇게 카카오 음료 마시면서 구경하시는 분들이 있네. 어, 신기하다. 진짜. 쌤 오케이? 응. Thank you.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어, 저기 여기서 재배한 이 카카오로 만든 그거라 그럽니다. <laughs> 구경하자, 구경하자.
À, đây con mời cô gì đây ạ? À?
아, 저기서 저 카카오 가루를 <laughs> 진짜 진짜.
Dạ cái đó là cái lớp bao quanh Dạ.
<laughs>
Dạ đây là sô cô la mà. À, dạ cô chú nên dùng cái đây, sợ mình dùng cái đây vô thì cái đây nó sẽ lạc. À, vậy nó có sữa, dạ dạ có sữa, dạ.
À, phải dùng trước hả?
가루에다가 시럽을 저렇게 계속 저으면은 초콜릿이 되네.
Dạ đây con mời cô chú ạ. Dạ.
음, 와.
Mình nên dùng sinh tố nguyên chất trước rồi.
이거는 여기서 만든 카카오, 코코아로 만든 거고, 지금 저거는 여기서 재배한 카카오를 가루로 내서 가루에다가 시럽을 막 섞으니까 저렇게 이제 초콜릿, 찐득찐득한 초콜릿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Không phải, không phải, cái này là hướng dẫn để biến thành cái sô cô la từ cái nguyên liệu cơ bản.
와, 이게 그래서 재배하는 카카오, 카카오 열매네. 와, 신기하다. 지금 여기 앞쪽에 조, 조금 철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수확철이 지난 건지 조금 싱싱하지는 않은데, 근데 여기가 이게 지금 다 카카오 농장에서 이게 키우는 카카오 나무들이라 그래요. 아, 지금이 수확철이 아닌가? 여기 앞에 좀 잘라놓은 것도 있고. 그런데 안쪽에 보면은 카카오 나무들이, 카카오들이 쫙 붙어 있네요. 약간 뭐라 그럴까, 그 시골 그 농장의 냄새가 여기서 나긴 납니다.
근데 이렇게 오, 이게 전부 다 이게 카카오로 돼서 이거를 따서 수확을 해서 이제 아까 전에 저기 보였던 그 음료들도 여기서 직접 다 만들어서 마시고요. 겉에는 이렇지만 이제 까면은 안은 괜찮겠죠. 근데 이 카카오 열매를 보는 것도 처음이어서 되게 신기합니다. 이것도 저도 주문을 하나 해서 먹어볼까요? 음료는 여기서 주문하면 되나요? 아다이? 아, 이분들은 지금 여행 패키지로 오신 분들이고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나 보다. 어디서 주문하는지 모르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clears throat> 안쪽에는 이렇게 단체로 와서 한 번에 쭉 마시는 거고, 앞쪽 커피숍으로 가서 주문해서 마시면 된다 그러네요. 이런 식으로 카카오 농장 쭉 연결되어 있는 이런 곳, 이 음료도 한 잔 마시러 와가지고 이런 곳에 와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이 카카오 열매도 직접 눈으로 보고요. 구경할 만하죠? 신기한 것도 보고. 어, 그런데 이 열매 냄새가 냄새가 썩 좋지는 않아요. <laughs> 구린 냄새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식물의 시큼한 냄새가 좀 강하게 몰려오고 있으니까 일단은 가서 음료 한 잔 하죠. 어, 아직 주문도 안 했는데 주문도 안 했는데 그냥 만들어 버리네. 메뉴를 보여주세요. 메뉴? Không có? 아, 이거 이거 một cái thôi? 이거 bao nhiêu tiền?
Cái này bốn.
Bốn? 아, bốn. 이거 사만 동이래요. 아, 여기서 직접 간이 카카오로 만든 이 주스 사만 동. 이게 안쪽에 구경하고 온 사람? 그런 사람들은 약간 패키지 개념으로 이렇게 먹는 건가 봐요. 그냥 앉아 계시는 분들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안에 카카오 농장을 구경하고 온 그런 사람들한테는 보고 오니까 바로 그냥 음료 달라 그러니까 이거 주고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와도 되는 건가 봐요. 주문 받을 생각을 안 했어요, 얘가. <laughs> 아무튼 저는 그래도 한 잔 마셔보러 왔으니까. 오, 이게 달달한 게 아니라 뭐 약간 시큼하다. 오, 약간 그 스트로베리 맛 그게 조금 나고. Em ơi, cái này là tên gì?
Hả?
Cái này là tên gì?
Cacao.
Cacao? 아, 카카오. 카카오인데 와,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되게 신기한 게 보통 카카오 하면 되게 달달한 맛이 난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여기서 난 카카오로 만든 이건 마셔보니까 약간 시큼해요. 뭐라 그럴까, 딸기 딸기 스무디 달달함이 살짝만 가미되어 있는 맛. 딸기의 달콤한 맛 그게 살짝 있고 시큼한 맛, 시큼한 맛이 좀 가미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 맛 되게 신기하다. 맛있어요. 분명 맛있는데 이게 뭐라 그럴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맛이 나와서 이게 그래서 더 신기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상큼한 맛은 확실히 있어요. 오, 오, 맛 신기하다. 그런데 잘 먹었습니다. 까만. 오, 뭔가 새로운 그 맛을 볼 수 있는 오, 그런 카카오 주스였습니다. 오, 신기하다. 맛이 되게 신기해. 아무튼 저는 그럼 다음 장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리폼 카페였습니다. 으아, 또 비 온다. 어우, 비 온다. 안 돼. 다음으로 오는 곳은 이 부온마투옷의 관광지 중에 한 군데고요. 그 카카오 농장에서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와봤고, 지금 갈 곳은 이 부온마투옷의 감옥 그런 데라 그러거든요. 여기서 표 끊고 들어가야 된다 그럽니다. 지금 여기고요. 이 부온마투옷 이 역사 현장이죠. 입장료 삼만 동, 성인은 삼만 동의 입장료 있다 그럽니다. 남저송 본저송?
bốn giờ thứ bảy, bốn giờ
아, 아, 아. thứ bảy 본저.
bảy bốn giờ thứ bảy chủ nhật bốn giờ.
아, 아, 여기 원래 다섯 시에 끝나는데 제가 오늘 토요일인데 토요일에는 이게 네 시에 끝난다 그러네요. 아, 참. 지금 여기가 이 저기 끝에가 그 메인 교도소고, 여기가 그 프랑스 식민 시절에 이 여기 베트남 나라를 위해 싸웠던 사람들이 갇힌 곳이라 그러는데 지금이 세 시 사십 분, 한 이십 분밖에 안 남았다고 끝날 시간 다 돼서 안 된다 그러네요. 아이고, 아깝다. 오케이, 까만. 아, 아까워. 아무튼 뭐 어떻게 생겼는지 겉에서라도 한번 봤으니까. 이게 어디야? 아, 할 수 없다. 시내를 좀 돌아다닐까 하다가 금토일에만 열리는 이 부온마투옷에 크진 않은 작은 그 주말 시장이 있어요. 위클리 마켓이라고 있는데 그곳 가서 살짝 한번 이렇게 구경 좀 해보도록 할게요. 비도 오고 그러고 주말에만 열려서 가보지 못했었는데 오늘 비가 좀 내리더니 또 화창해졌습니다. 한번 위클리 마켓으로 가보도록 하죠.
<laughs> 여기가 주말시장인데, 아, 주말시장이 아직 완전히 다 열리지는 않았네요. 이게 밤 늦게까지 하는 줄 알고 아홉 시, 열 시쯤에 와보니까 얘가 열 시에 닫는데요. 그랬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서 일찍부터 연다고는 구글 지도상에 돼 있어서 와봤는데, 아휴, 대부분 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에 열고선 이렇게 안녕 <laughs> 안녕 <laughs> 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부터 여기가 제대로 시작하는 그런 곳인가 봅니다. 뭔가 놀거리가 쭉 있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는 여기 앞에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냥 오늘 하루 일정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커피숍은 카메라는 커피숍이고요. 일단은 저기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진짜 아, 너 있고 아메 어 아메 아메리카노? 아, 아라비카.
Yes, hot or cold?
음, 콜? 어, 간만에 보는 아메리카노다.
Mình hết bốn mươi ạ.
아, 뭔 아.
Yes, sorry. Korean.
Yes, Korea. 감사합니다. 거기 뭐 분위기, 안에 분위기도 되게 좋고, 이 바깥쪽에 조그만 정원식으로 돼가지고, 이거 이거 이게 바깥쪽에도 이렇게 앉아서 먹을 만한 공간 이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또 커피 한 잔 나왔고요. 여기 안쪽도 좋지만 바깥쪽 공간에도 공간들 너무 이뻐가지고 쭉 나오면서 바깥에 있는 자리 이렇게 즐기면서 커피 한 잔 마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부온마투옷에서 하루를 힐링할 마음으로 여기저기 구경할 곳, 그리고 몇 주 동안 먹어보지 못했던 한국 음식도 한번 먹어보고 여기저기 신기한 곳 많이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카카오 농장 갔다 온 이후로 두 군데 실패하면서 커피 한 잔 시원하게 마시면서 마무리하게 됐네요. 오늘 모룡이와 함께했던 부온마투옷의 하루 나들이, 비록 반은 성공하고 반은 찾았던데 구경하지 못했지만 재밌고 나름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 이제 저도 커피 한잔하고 가서 쉬어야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곳 여기저기 찾아서 영상으로 담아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